이거 갖고 또 아래로 안 돼. 네, 거기는 이거 없어요.
잠바 입고 왔어요. 저 그리고 또 움직이면 또 땀이 나니까 저 원래 살이 많아다. 땀이 많아서. <laughs> 와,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네. 어머, 제 입에 사탕이 물려져 있네. 아이고, 죄송해요. 사탕 좀 듣고 올게요. <laughs>
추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경순입니다. <laughs> 네, 잘 지내셨죠? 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후! 자, 한 번 더. 우후! 네, 네. 날씨가 추우니까 이 근육들이 이렇게 온몸들이 막 움츠려들죠? 네, 이럴 때일수록 활짝 펴야 됩니다. 그래야지 몸이 더 건강해집니다. 네, 절대 날씨에 기죽지 마세요. 움츠려들지 마세요. 자, 다시 한번 우후! 우후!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 웃음 운동을 지금까지 해왔던 웃음 운동을요, 한꺼번에 한번 해볼게요. 자, 우후, 어머나, 그 다음에 뭐, 감사합니다, 권사님. <laughs> 자, 머리가 좋아진다, 히히. 어, 심장 튼튼, 하하. 소화가 잘 된다, 호호. 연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아, 그 전에 우리 학생님들은 어떤 때 행복함을 느끼세요? 음, 갑자기 또 조용해지셨어. <laughs> 네, 아우, 여러 가지 이유가 많이 있겠죠. 행복할 때는. 네, 저는 어, 언, 어떨 때가 행복하냐면요, 엉덩이 흔들면서 춤출 때. 바로 이 순간, 이 시간이 정말 행복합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오늘 신나게 움직이고 엉덩이도 흔들고 그런 행복감을 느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웃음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 얼굴, 얼굴 근육을 움직이는 거예요. 네, 얼굴 근육에는요, 엄청, 이 근육이 엄청 많아요. 우리가 안 보여, 안 봐서 모르죠? <laughs> 네, 그 근육을 이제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뭐 맛있는 거 드세요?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우후 하면서 움직여 보실게요. 이 입꼬리를 올리시는 거예요. 자, 우후, 우후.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 이제 머리를 살짝 숙였다가 올리면서 어머나! 네, 아우, 목사님 너무 잘하신다. 자, 이 손도 움직이셔야 돼. 이제 이 어머나 할 때는요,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뻐 라는 그 마음을 갖고 하시는 거예요. 어, 정말 이쁘시죠? 네, 어, 다 이뻐 보이세요. 내 얼굴이 안 보이니까 잘 모르죠. 네, 자, 다시 한번. 자, 갑니다. 어머나!
어머나! 네, 아유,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자, 머리가 좋아진다. 자, 히히 갑니다. 시작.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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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심장 튼튼, 심장 튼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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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소화가 잘 된다. 소화가 잘 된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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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네, 좋습니다. 이럴 때, 어, 엉덩이도. 자, 엉덩이. 엉덩이 흔들 흔들, 아, 엉덩이. 앉아서 하니까 뭐, 어휴, 우리 권사님 잘하시네. 자, 엉덩이 흔들 흔들, 아, 엉덩이 흔들 흔들 거리면 저도 기분이 좋아지지만 보시는 분들은 어떠세요? 재밌지 않아요? 그죠? 그냥 재밌죠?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후, 어머나, 히히, 하하, 호호 연이어서 쫙 할게요. 네. 이거는요, 지금 내 몸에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네, 근육들을 움직이게, 그리고 이렇게 얌전히 웅크려져 있는 세포들을 깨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히히히히 호호호 하하하하. 그러면 이, 이 움츠려 있던 세포가 깨어날까요? 그렇죠. 신나게 해야 되겠죠? 네.
여, 여, 여기 좀 나와서 하- 하라 그래요.
아, 진짜?
아, 네.
예.
됐어.
아유, 나오시면 좋죠. 아유, 두 분이 그냥 생각이 달라. <laughs> 그러면 네, 목사님 마음대로 나오고 싶으면 나오시고, 네.
어, 나- 나도 여기 나갈게요. 네, 나가세요, 목사님. 어, 나도 여기.
아유, 부끄러우시면 거기, 예.
아, 나만 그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후부터 네, 엉덩이 흔들, 흔들까지 그냥 쫙 갑니다. 네, 목사님. 음, 네, 준비되셨나요? 네, 네, 네. 파이팅! 네, 자, 갑니다. 시작! 우후! 우후! 어머나! 어머나! <laughs> 자, <laughs> 머리가 좋아진다. 시작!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다. 히히히히히히히히. 심장 튼튼, 심장 튼튼. 하하하하하하하. 소화가 잘 된다. 소화가 잘 된다. 호호호호호호호. 엉덩이 흔들흔들, 엉덩이 흔들흔들. 아, 행복해. 네, 이러면서 한번 웃어볼게요. 박장대소. 네, 하실 수 있겠죠?
네?
네, 이 박장대소는 아무나 못합니다. 배우신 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어머, 어머, 벌써 배우신 분 나왔어. 나, 예, 자, 박수를 치면서 막 발을 구르면서 박장대소 들어갑니다. 시작! 아!
네, 아유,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한 번만 더 시키면 우시겠어요. <laughs> 네, 우리 목사님께 박수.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웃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우리 학생님들과 또 우리 목사님은 배우신 분들이라 어, 이렇게 갑자기 웃음 시켜도 이렇게 박장대소 시켜도 잘 하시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자, 한 번 보면 반가워요. 두 번 보면 정들어요. 그럼 세 번 보면 완전 좋아. 그럼 네 번 이상 보면 어떻게 될까요?
친해져.
친해져. 그 완전 친해져. 그래서 보약 같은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쵸? 우리 학생님들은 네 번 이상 보셨어요?
네.
그럼 무슨 친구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유, 역시 우리 학생님 최고! 보약 같은 친구예요. 예, 그러면 옆에 짝꿍 바라보시면서 너는 나한테 보약 같은 친구요. 자, 시작! 너는 나한테 보약 같은 친구야.
너는 나의 보약 같은 친구야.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아유, 보약 같은 우리 경순 씨도 오셨고. <laughs> 아유, 제 이름이랑 똑같아서 얼마나 반가운지. 네, 네, 우리 보약 같은 친구, 네, 그 음악을 갖고 체조를 할 텐데요. 네, 자, 일 번이 있습니다. 일 번. 보약 같은 친구 노래도 아시죠? 노래말도 아시면 이제 노래도 같이 부르시고. 네, 자, 일 번은요. 자, 오른손 내밀어 보세요. 음, 그 다음에 왼손을 쳐요. 한 번 치고, 자, 그치?
옆에 치고.
옆에 치고, 내 거 치고, 음, 네 거 치고, 내 거 치고, 네 거 치고.
옆에
이게 몇 번? 아니, 아니, 아니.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몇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그렇지. <laughs> 일 번. 네. 내 거 치고, 네 거 치고, 내 거 치고, 네 거 치고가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는, 자, 눈치로 보면 이 번 가겠죠? 그럼 두 번을 칩니다. 내 거, 내 거, 네 거, 네 거, 내 거, 내 거, 네 거, 네 거. 이게 몇 번? 이 번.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삼 번은요. 자, 자식보다 누가 좋아요?
다시 보다
친구가 좋죠. 그쵸? 어, 그죠? 자식도 어렸을 때는 참 너무 이쁘고 그런데, 그죠? 네. 자, 자식보다 친구가 좋고, 그 다음에 돈보다 누가 좋아요? 진짜로? 난 돈이 더 좋은데? <laughs> 네. 자, 돈보다 친구가 더 좋고, 자네와 난 무슨 친구예요? 그렇지, 그렇지. 보약 같은 친구. 야, 그럴 때는요, 보약 같은 친구를 만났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그럼 온몸으로 표현을 하셔야 되겠죠? 네, 흔드는 거예요. 보약 같은 친구. 야, 엉덩이 흔들흔들. 근데 여기서 앉아서 하면 흔들어질까? 서서 할까요?
일어나, 일어나요.
일어나요.
일어나.
아유, 저, 일단 무거우셔가지고, 네. <laughs> 어, 일어서서 하시면 더 운동이 더 잘 됩니다. 네. 자, 뭐 그냥 힘드시면 앉아서, 어, 목사님 최고. 네. 본을 보이는 목사님 최고입니다. <laughs> 네. 자, 보약 같은 친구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아, 그런 게 있어요. 음. 아, 할 때는, 그렇죠. 아, 어, 온갖 애교를 다 부립니다. 네. 자, 아, 아, 그 다음 뭐죠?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네, 이렇게 합니다. 쉽죠? 네, 자, 보약 같은 친구를 만나셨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그 모습을 보이면서, 자, 행복하게 기쁘게 감사하게 해봅시다. 벌써 뒤에 분들은 다 일어서셨어. 어휴, 어, 이러면 이 정도 되면 막 일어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laughs> 그래도 꿋꿋이 앉아 계시는 분들, 네, 남들 yes 할 때 no 하는 정신, 네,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음악과 함께 한번 가볼게요. 즐겁, 앉아서도 즐겁고 신나게 하셔야 됩니다.
예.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시작할까요?
시작하세요.
음악 큐!
고!
모시고 자, 중간에 어, 드시고 싶은 약 있죠? 설사마, 홍삼아, 신장대보탕아. 네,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자, 일 번 갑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에 인연일 거야.
자, 삼 번 가십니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 자네와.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 약 드시고 싶은 거. 홍삼, 홍삼, 자, 큰 소리로. 인삼아, 산삼아, 신장대보탕아, 신장대보탕아. 자, 반대손도 갑니다. 반대로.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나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세상에나 세상에나. 신나죠? 어, 운동 되시죠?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여기, 아유, 벌써 호흡 실라 그래. <laughs> 저도 물 한 잔 마시고, 네. 이때 일어서서 하시면 운동 효과가 더 있어요. 네. 자, 한 번 더. 우후, 어머나. 그 다음에, 어, 머리가 좋아진다. 히히히. 심장 튼튼. 그 다음 뭐야? 소화, 소화. 소화가 잘 된다. 오케이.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어, 기억력, 기억력 테스트하는 시간. 네. 갑니다. 시작. 우후! 어머나! 어머나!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좋아진다. 히히히히히히히히. 심장 튼튼, 심장 튼튼. 하하하하하하하. 소화가 잘 된다. 소화가 잘 돼. 호호호호호호호. 엉덩이 흔들 흔들, 엉덩이 흔들 흔들.
아, 좋습니다. 야, 역시 배우신 분들이요. 아유, 뒤에 분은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기억이 안 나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네, 우리가 어, 오늘 이제 행복해요 시, 시리즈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행복해요라는 또 노랫말을 갖고 왔어요. 네, 어, 네, 오케이. <laughs> 자, 살아있어서 행복해. 응. 그다음에 또 만질 수 있어서, 그렇죠. 볼 수 있어서, 그렇죠. 어, 어, 그다음에 또 뭐가 있지? 아, 들을 수, 어, 들을 수, 그렇죠. 들을 수 있어서 행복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노랫말과 같이 이제 어, 사, 어, 살아있어서 행복해 할 때는요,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이렇게. 공기를, 아우, 좋은 공기를 들이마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자, 다시 한번. 아, 으, 목소리도 약간 하이톤으로 그냥. 아, 아, <laughs> 하이톤으로. 자, 다시 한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역시 맛있는 공기를 드시는 것 같아. 네. 자, 그리고 중간에 이제 꼬시기 메들리가 있어요. 제가 뭐 계속 얘기하는 건데 저는 애가 몇일까? 몇, 몇 명일까? 어머, 벌써 나왔네. <laughs> 세 명 낳았어요. 네, 세상에. 이 야리한, 야리한, 너무너무 진짜 야리한 몸에 세 명을 낳았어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 네. 그래서 어떻게 세 명을 낳냐면요. 처음에 우리 남편을 봤을 때 제가 꼬셨어요. 음, 꼬시고, 꼬시고. 네. 그 다음에 그냥 꼬셔서 안 넘어오니까 윙크를 했어요. 자, 얼굴 근육을 움직입니다. 윙크. 저 따라 그냥 예쁘게, 앙, 앙 이러시면 안 되고, 과하게 액션을 취해줘야지 넘어옵니다. 네, 자, 과하게. 음, 네, 목사님 안 보이네. 네, 자, 앙! 어, 이렇게, 이렇게. 자, 한 번 더. 앙! 네. 윙크를 이렇게 과하게. 네, 자, 그 다음에 윙크를 했는데, 어, 조금 넘어올라 그래. 그래서 이제 손을 잡았어요. 자, 옆에 친구분 손 잡아보세요. 네, 손을 잡았어요. 손 잡으면 끝난겨. 그쵸? 어, 저 끝났어. 그래서 애 셋 났어요. 네, 그래서 하트. 네, 자, 이렇게 해서 꼬시기. 꼬시고, 꼬시고. 자, 윙크. 앙! 앙! 자, 손 잡고, 손 잡고. 큰 하트. 네. <laughs> 네. 자, 여기서 기본 박자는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입니다. 자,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네. 하! 네. 자, 그러면 음악과 함께 가보실게요. 행복하시죠?
네.
정말로?
준비됐나요?
<laughs> 준비됐나요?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신나게, 신나게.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내게 있다면 살아있다는 사실이죠. 행복한 거죠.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주름 위에 그토록 바라던 소원은 숨 쉬는 오늘이 바라던 내일이죠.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정말 행복해요.
와, 세상에 여러분 모두 칭찬합니다.
어쩜 이렇게, 어, 이렇게 율동을 따라 하시면서도 입꼬리는 계속 올리고 계셔. 제가 원하는 바예요. 음, 제가 왜 흐흐 하냐면요, 이 입, 입꼬 점점 우리는요 입꼬리가 점점 내려가. 어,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모르겠어. 계속 내려가. 그러니까 그 내려가는 거를 이제 입, 끌어올려야 돼요. 끌어올리려면 아이고 어떻게 끌어올려야 되나. 어, 이렇게 힘드니까 흐흐 하면서 자꾸 연습을 하시는 거야. 그러면 흐흐, 자 올라간다. 다시 한번 흐흐, 또 올라간다. 흐흐, 귀에 걸린다. 흐흐, 어머나 어머나. 네, 이러면서 세상에 우리 그 막 보톡스도 맞고 그거 뭐죠, 막 예쁜 막 그런 것도 맞잖아요. 근데 이거는요 웃음 보톡스를 맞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주름은 약간 있을지언정 네, 이뻐집니다. 제가 예뻐졌잖아요, 그쵸?
진짜 많이 빠졌어.
아 진짜 거기다 대고 쐐기를 박으시면 어떡해. 그럼 왕년에 제가 어, 더 이뻤다는 거잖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시간은 또 이제 도, 좋은 시간 있나 봐요.
예.
네, 그러면 저는 이 시간 여기서 마쳐야 되겠네요.
아니, 뭐, 한 번 더 해.
어, 어. <laughs> 자, 우리 그 자존감 박수가 있어요. 뭐 우리 여기 계신 우리 학생님들은 뭐 자존감이 정말 아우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왜냐면 하나님의 자녀니까. 네, 얼굴 표정도 너무 좋으시고. 네, 자, 어, 그렇지만 어, 우리 여기서 배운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 못 오시는 친구분들도 있죠? 그분들도 이제 가르쳐 주셔야 돼. 어, 근데 갔더니 이런 거, 아유, 어디서 그 이쁜 강사가 와가지고. <laughs> 아유, 너무 좋은 걸 가르쳐 주더라. 나도 너 가르쳐 줄게. 그러시면 어떻게, 어떻게 인정받는다? 어이구, 배운 사람이네. 그럼 인정받습니다. <laughs> 우리 학생님들이 배운 사람이라고 인정받아요. 네, 자, 그래서 자존감 박수가 있는데요. 음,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오, 예! 어우, 나 진짜 하이파이브 해야 되겠어. 어머, 세상에, 우리 학생님. 최고예요, 최고. 대단하십니다. 아이고야. <laughs> 네, 어, 나는 정말 내가 좋으세요? 네, 정말 좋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를요. 이제 박수를 치면서 이제 웃으면서 할 텐데요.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자, 나, 는, 내, 가, 정, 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뭐야? 벌써 나, 벌써 앞서 나가셨어. <laughs> 자, 다시 한번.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네. 이러면서 웃으시는 거예요. 네, 아유, 참 웃음 쉽죠? 네, 우리 학생님들은 배우신 분들이라 웃음을 잘 웃으세요. 네. <laughs> 자, 그러면 한 번만 쫙 나는 저, 내가 정말 좋다 쫙 가볼게요. 자, 준비! 오, 좋아요. 준비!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네, 와, 좋습니다. 우리 하하하 웃음소리를 한번 더 해보실게요. 자, 시작. 오, 좋습니다. 자, 웃음하면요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오, 좋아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네, 자, 나 대단한 사람이야.
대단한 사람이야. 왜?
그렇지, 그렇지. <laughs> 한 박자 쉬고 하나님의 자녀니까. 어, 그렇죠. 자, 그냥 쫙 갈게요. 나 대단한 사람이야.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우후! 자, 이 시간 <laughs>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우리 코지코 어, 우리 재능 교육을 하겠습니다.